볼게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우리 저번에 4페이지 막 하고 그랬었어요. 어, 제일 처음에 쓰던 거 다시 한 번만 그냥 2번부터 2페이지 잠깐 보시면 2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한 번씩만 읽을게요. 한 번씩만 읽고 넘어갈게요. 2번의 운모 5번의 운모, 윗모 한 번씩만 할게요. 아, 아이, 아오, 안, 앙 밑에거 오어죠. 오어 어우 오우라고 발음되어있는거는 오우 말고 어우처럼 발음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우 엉그 다음 3번은 으어 발음이죠. 아오 으어 발음 으어 에이 은응 4번은 이 하죠. 우리나라의 이 보다. 이 옆으로 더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 이건 불규칙이었어요. 이우 이여오. 그다음 이여우죠이여우이 발음이요, 여러분. 이슬로자. 여이여여이여그 I O U가 아무것도 앞에 안 오면 Y O U로 바뀌어요. Y O U 이걸 바뀌요. 어 그래서 이유, <laughs> 이우 미안해요. I O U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아이유 이란 노래가 있었어요 옛날에. 이엔요, 이엔, 이엔, 이안 아니고요. 이엔 그래서 우리 어디서 봤었냐면 짜이젠 봤었어요. 짜이젠, 짜할때 봤었어요. 네, 그다음 인이앙, 인이용 있었어요. 네, 지금 좀 발음 한번 듣는 거니까요. 괜찮아요. 그리고 발음 우리 계속 연습할 거니까. 그다음 우가 있네요. 우, 우. 우아, 우, 우 말고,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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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이, 우이 아니고요 우에이, 우에이 발음이죠. 왜 이게 우어이가 아니냐면, 아이하고 이하고, 아이하고 이하고, 알파벳 아이하고 이가 모이면 이게 에 발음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에이 발음, 우에이, 우안, 우안. 그래서 춘, 티엔이 아니라 춘, 티엔 이렇게 읽어요. 예, 봄을 할 때, 우리가 춘, 티, 앤이라고 하는 거, 춘, 티, 앤할 때, 이게 옆에 있는 거, 이게 우언 이어서 여기. 우언, 우원, 우언이죠, 우언. 우원. 네, 저리 가, 굴러가라 할 때, 군, 할 때도 군, 이렇게 얘기하죠. 우왕, 우왕 네, 우리가 먹는 우엉, 우엉이죠, 우엉. 우왕. 보통 그 백만 장자 이런 사람들을, 밀리언의 이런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후우엉이라고 해요, 후우엉. 예, 부자 할아버지, 이렇게 얘기할, 얘기하기도 하죠. 자, 그다음위 발음이에요. 위 발음이요. 위 6번의, 과로 그 6번의, 작은 6번의 위 발음은 우 발음 상태에서 우, 위 발음이에요. 우, 위 발음이었어요. 그래서 위에, 위에, 그쵸? 그렇죠? 그 다음 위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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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엔. 그래서 왜 위안하, 위안하 하는 게 여기서 나온 거다. 위안이라고 잘못 읽어서 그렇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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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 나왔어요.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그 다음에, 7번 갈 거예요. 7번 그냥 R, 얼 얘는, 그, 얼화라고 얘기를 할 때, 뒤에다 붙여서, 이렇게 생겨있는 거, 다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생겨있는 애가 있는데, 그게 이제, 아이아 자의 그, 간체 자예요. 그래서, 얼 그냥 뒤에, 끝에 말아서 얼 발음을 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기본 음모가 있었어요. 여기서, 아, 오으이우위 입이 벌어지는 정도 카이거우두를 여기다 넣어서 아오으이우위고요 얘네들이 위계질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열에 있는 아이랑 밑에 열에 있는 아이가 만나면 만났을 때는 위에 있는 아이한테 무조건 네 이제 성조부호를 성조기호를 이제 표시를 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어, 하고, 우, 이런 애들이 안 맞나요? 안 맞는 애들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에, 아이하고, 유가 만날 때는, 아이하고, 유가 만날 때는 무조건 뒤에 오는 아이한테 우리가 성조를 표시한다, 라고 해서, 보시면, 이렇게, 땡땡땡땡 되어 있어요. 이거 옛날에 당구장 표시라고 얘기했었는데, <laughs> 여러분 당구장 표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보이면, 六,1 2, 2 3 4 5 6할때6对, 맞았어! 또에 할 때가 또에. 이거 둘다 아이하고 유가 만났기 때문에 뒤에 오는 아이한테 네 성조 표시를 해줬죠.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이제 성모로 넘어갈게요. 성모는 우선 이걸로 하기 전에 우리 이거 하기 전에 보어보어모어 보아 다타 나아 그거거허지치시 지치시르지치시, 지치시르지치시, 아오으어이우위, 아오으어이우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석 성모였어요. 그래서 양수는 넘어왔었어요부어포어부어포어무할때 <목소리> 위에 오 발음 있었고요. 2번 1-1번에 1-1번에 순침이었죠. 그래서 four 4, 4, four. four. 다음 two, two, u r o u s two, t n 그렇죠? 뒤로 넘어가서 그, 크허. 다음 chi, chi, c 는설명음인데얘 발음할 때 약간 우리가 얘랑 똑같은 원음으로 좀 비슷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요령껏 하려면, 어, 이가 있고, 이게 혀면, 이가 있고, 혀면 여기 요 사이에, 이하고, 이연구이라고 얘기하나요? 여기 이 사이에 있는 거, 보들보들 한데그 사이에 있는 경계선에다가 혀를 살짝 대고, 누르지 말고, 혀를 살짝 댄 상태에서, 찌, 치, 씨 하면 여기가 지금 딱 되어 있으니까 양쪽으로 송, 치 하겠죠? 바깥으로 발음이 나오겠죠? 찌, 치, 씨이 발음이 약간 중국에 있는 원어민 선생님들 하면 중국에서 이제 이걸 모국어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발음에 가까운 음이다. 찌, 치, 씨가 이런 음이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다른 음모 뒤에 이제 모음이 오면 이런 발음이 안 나올 때가 있다. 괜찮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혀끝과 입천장 소리인데 쯔쯔슈르가잘 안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카페에서도 제가 아직 답글을 달지 못했는데 성인분들을 발음을 교정을 하는데 권설음이 안된다. 이 쯔쯔쯔 혀를 많은 음이라고 해서 얘를 권설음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이쯔쯔슈르할때 발음이 안되면 우리가 뭐 빨이라든지 깔이라든지 쌀, 딸 이런 식으로 해서 경음화 현상이 되는 된소리화가 되는 우리나라 말 발을 음 먼저 하게 한 후에 그러면 빨 하면 위에 천장에 닿죠? 빨즈, 딸즈, 깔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요거다라고 이제 어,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다음 찌쯔쓰는 너무 쉬워요. 어, 혀차는 소리지. 혀치는 소리. 음, 딱 거기서 나는 거거든요. 그래쯔 츠스 쯔 츠스. 여기에서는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저번에 음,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라고 얘기했었어요. 이쯔 츠시를 쯔 츠스는 신기하게도 뒤에 아오어 이하고 이가 붙는데 얘네들은 이 사운드가 아니라 으 사운드가 나요. 쯔 츠스 쯔 츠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곱 개만 아이가 이 발음이 아니라, 으 발음으로 되는 거 기억하시면 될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오케이? 괜찮아요? 되셨어요? 음. 그 다음에, 네. 괜찮죠? 하신 거 괜찮죠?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5페이지 넘어갈게요. 5페이지. 5쪽은 여러분이랑 저랑 성조 연습을 좀 해보려고요. 이거는 이제 신나노리 중국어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어, 스타터 말고, 거기서 살짝 데리고 왔죠. 음. 비상업적이니까 괜찮아.라고 이게 <laughs> 속으로 얘기하면서 데려왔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 볼게요. 1번이에요. 띠오. 띠오 몇 성? 잃어버리다. 띠오 똥씨라고 얘기하면 물건을 잃어버린 거예요. 네. 띠오. 띠오 몇 성? 1성. 맞아요? 1성. 맞나요? 괜찮으세요? 60분이나 봐주시네. 아붙이 수업을 60분이나 봐주시고 계시는데 지금 혹시 속도 괜찮으신지 만약에 빠르면 말씀해 주실래요? 속도가 좀 빨라요라고 하시는 분 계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자 띄우 이제 띄우 일성이었어요. 일 일성 일성 그러면 어디다 올릴까요? 아이하고 유가 있으면 항상 뒤쪽에 오는 애에다가 논다고 했으니까 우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죠. 띄우 맞아요. 띄우 제가 한 줄씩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답을 화면에서 맞춰 볼게요. 근데 이제 이 화면이 안 좋은 거는 거꾸로 보이니까 이성을 자꾸 사성으로 보고 사성을 이성으로 보실 수도 있겠다, 그렇죠? 음, 어쨌든 저도 할게요. 띠우 그다음이에요. 줍다가 나왔어요. 우리가 죽을 때는 손으로 줍겠죠? 그러니까 옆에 손수변이 붙었네요. 왼쪽에 그냥 살짝 보시면 지엔이에요. 지엔. 을 때는 몸을 구부렸다가 올리겠네요. 그래서 삼성. 지엔 그렇게 성준 아니지만 지엔 네 지엔 지엔 그러면 우리 위계질서 있는 피라미드에서 제일 위에 있었던 게 아니까 A 위에 제일성이 있겠네요. 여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지금 세 분이 아까보다 더 들어오셨는데 우리가 오 쪽을 하고 있어요 발음 오쪽 오늘 이건 이제 다 끝낼 거예요. 그죠? 지엔 그다음 토의 이제 토이 밀다 밀다 토이 I하고 U가 있으면 무조건 뒤에 오는 운모에 붙인다고 했으니까, 이번엔 I에다 붙이겠죠. 그, 알파벳 I에, 알파벳 I의 발음은 E가 되겠고, 그리고 요 녀석은 위에 있는 동그라미 점이 있는데, 성조 표시할 땐이점 위로 올리기 때문에 점이 사라져요. 토이, 미는 거는 우리가 쭉 밀죠? 쭉 밀어요. 그러니까 일성, 쭉 토이, 토이 신기하네요, 그죠? 아 신기해요. 토이 응. 그다음 군군 굴러요, 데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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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굴, 데굴 굴러요. 군 얘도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하 거니까 군. 어, 이 녀석은 지금 어네개 중에 세개 정도는 동작이랑 연결시켜서 기억을 하실 수도 있겠죠? 제일 처음에 띄어 잃어버리다. 두 번째 지엔. 주었다가 주려고 몸을 내려갔다가 올라오니까 지앤 지그 다음 세 번째는 토이 제1성 토이 그 다음 꾼굴으니까 대굴대굴대굴대굴 굴러가서 꾼 삼성 이렇게 되셨나 볼게요. 첫 번째 줄다 맞출게요. 이게 맞아요? 띠오 지앤 토이 또또일로나 되셨어요? 되셨으면 어, 글자 하나만 안 먹거나 써봐 주실래요? 지금 켜놓고 자는 건 아니죠? <laughs> 어, 어, 카톡 창에 아무것도 안 눌러니까 이것도 되게 불안하네요. 열심히 하시는 걸로, 그죠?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죠? 두번째거두 번째 거할게요 밥을 꿀꺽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밥을 꿀꺽 어디로 내려가요? 밑으로 내려가, 판, 판. 자, f a n 이어요 fan. fan. 너네 팀 칭출로마? 我的声音你们听得到吗 목소리 들리시죠? 괜찮죠? 그다음 go, 狗가 있어요, 狗. 자, 위에 gn이라는 거 앞에 이건 그냥 뭐 한자니까 우리가 우리는 그냥 보는 거니까요. 그쵸죠 e n gn. 음. 지 N 이라는거 앞에는 손으로 줍는 거니까 손수변이 붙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옆에 손수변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왼쪽에 조금 휘어진 거는 털이 좀 많은 동물들한테서 많이 나와요. 호우즈, 어, 원숭이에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오, 고양이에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슈즈, 사자에서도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는 털이 좀 있는 동물들한테서 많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요 녀석이 있으면 동물이에요. 아니면 수렵할 때 어, 그런 거. 동물과 관련되어 있겠죠? 그 다음이에요. 검다. 헤이. 헤이. 검다. 아까 26개월짜리 애기도 안아나 모르겠네? 26개월이면 이거 따라하지 않나요? 헤이. 따라하지 않나? 음. 헤이. 검다. 라오今天穿黑色的색의 제가 오늘 검은색옷 입었네요. 라오今天穿니네이너 이거는 회이건 회색. 회색. 이是黑 회색. 이 회색. 음. 그쵸? 맞아요? 네, 그 다음 헤이 헤이였어요? 헤이 아오 으어가 으어가 두 번째 칸에 있었고 이우 위가 이가 세 번째 칸에 있었으니까 얘는 으어 위에다 올릴 거예요. 으어 위에다가 헤이 그 다음 씨에 하죠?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글씨를 쓰는 거예요. 사용하는 거 아니고 글씨를 쓰다. 그래서 씨에 디산션 디산션 디마 饭第四声，饭；狗第三声，狗；黑第一声，黑。写啊，写一个呢，写是的，写写是的，写。look this. 다음맞춰볼까饭，狗，黑，写。이건사성이어서 화면에서는 올라가는 것처럼 보지만 이 이렇게 쓰셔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 해요. 사상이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걸로. 반구해시, 반구해시가 있어요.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 거할게요 음, 공부하다인데요. 학습이라고 되어 있어요. 학습, 학습. 그, 뭐, 배우 학자도 그렇지만, 익힐 숫자 같은 경우에는, 어, 깃털이 위에 두 개가 있어요. 깃, 우, 자, 있죠. 그리고 래서 밑에, 어, 일백백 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 뭔가, 마 익히려면, 해, 어, 그, 날아가는, 즉 날개에 있는 그새 있잖아요. 새가, 날개 치을 때, 할때이 네, tm? 낮에 날개짓을 해 가지고 그 젖었었던 날개를 다 이제 좀 말리고 날아간다. 익혀서 연습한다. 거기서 왔다라고 또말씀하신 분들이 계시죠. 자, 쉬에. 쉬에세요. 이거 잠깐 보시면요. J J Q X J Q X 있잖아요. J Q X. J Q X. 요 J Q X 이상하게 생긴 J Q X 뒤에 오는 위 땡땡이는 위에는 땡땡이가 사라져요. 그렇지만 발음은 남아있죠? 그래서 jqx는 위, 위 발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슈의 씨가 아니라, 원래 얘는 슈의 씨죠? 슈의 씨. 슈 다시. 수, 이, 쉬, 血,씨슈에 씨. 가 됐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맘님들께서, 일기 맘님들께서 어, 제 2성이랑 제 3성이 발음이 헷갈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2성은 제 2성 올라가는 애는 쫑인이 뒤쪽에 있어요. 강세가 뒤쪽에 있어요. 쉬에 시 쉬에 시. 이렇게 올라가요. 그리고 목이든 뭐든, 뭐든 아무것도 안 내려가요. 그냥 3, 3에서 5 정도로. 3에서 5보다는 3에서 7로 막 올려. 쉬에 시 쉬에 시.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 그림을 그릴 거예요. 화, 동그라미를 그릴 거예요. 츤, 화, 츤. 이 둥글은 자 그래서, 음, 둥글은 자는 아니군요. <laughs> 권자는, 지역권자군요. 그래서, 화, 츤, 화, 츤, 화, 츤. 어, 둥글은 자라고 말씀드릴 거겠네요 화, 츤. 그리는 거예요. 츤. 딱 그려요. 화, 츤. 동그라미를 그렸어요. 화, 츤, 화, 츤. 자, 화, 내려갔다가 올라와요. 화는, 화는 제 사성이고, 쉔 해서 일성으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 있는 거, 화, 쉔, 췌인. 화, 쉔이 됐어요. 그 다음, 쥐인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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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인즈. 치마, 쥐인즈, 쥐인즈. 자, 왼쪽에 있어요. 치읒 같이 생겨있는데, 치처럼 생긴 거라고 하면 우린 조상조자 옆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는 정말 치처럼 생겨 있는 거지만 거기다 하나를 더 집어넣으면 봉제랑 관련이 있어서 옷이라든지 아니면 양말 같은 거에 많이 사용 사용이 되는 한자거든요. 제 춘즈. 이즈 치마자 춘즈. 춘즈 그럼 r. 도 자, 쉬시 学시学시 다, 올라갈 거예요. 学시 여긴 사성스러운 부위지만 올렸어요. 学习, 올렸어요. 그 다음, 화, 또 내리죠. 화, 圈, 화, 圈.두 번째 음은 첫 음을, 두 번째 음에 화, 圈, 내리지 마시고, 화, 하고 나서 이 圈이라고 하는 애가 가지고 있는 음을 그대로 첫 음을 따라가 주세요. 화, 圈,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화, 圈, 화취 이대로죠. 그 다음에 즈 우리 어떻게 올려요? 주즈쥔즈 이성이니까 주즈그 다음은 얼도. 얼도. 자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성조를 같이 연습해서 하는 것 중에 반삼성 같은 것도 같이 연습을 할 거지만 어쨌든시 간에 여기 있을 때 이게 얼. 얼. 내려갔다가 올라오잖아요. 얼도. 아드워, 얼도가 되어 있어요. 얼도. 얼도. 셨을까요? 한 번씩만 여기 5페이지 읽고 나서 요, 요 자료는 제가, 어, 오늘 한 것까지 해서 세 번에 나눠가지고 했네요. 요건 이제 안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거할 거예요. 자, 한 번씩만 읽을게요. 띄오 따라 하시죠? 입모양만 따라 하세요. 아기들이 만약에 자서 소리가 나오면 안 되면 아니면 같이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선생님, 말하는 거 듣기만 하고 음 똑같이 내는 거야 여기 글씨 자꾸 보지 말고 띄요쟨 트이 트이 그 다음 굿굿그 다음은 판판판푹 떨어뜨릴게요 그 다음 고 헤, 이쎄쇠쒸화쇤 슌즈, 슌즈, 耳朵耳朵얼 내려갔어요. 얼 아니고요. 앨, 둬. 이건 반삼성이라 그래요. 반삼성에 대해서는, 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해보도록 해요. 오늘까지 했었던 거는 이 다섯 페이지의 그 발음 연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본방은 제가 잠깐 끊었다가 다시 할게요. 그래서 30분에 만나는데, 어, 그때는 우리 저기 노래 먼저 하고서 할게요. 우리 애기들이 기다릴 수 있으니까.